가수 임영웅이 창원을 하늘색 물결로 물들었습니다. 임영웅은 지난 이십일, 이십일일, 이십이일 오후 창원 컨벤션센터에서 전국 투어 콘서트 I am Hero로 팬들을 만났습니다. I am Hero 창원을 통해 임영웅은 한층 더 물오른 감성은 물론 다채롭고 품격있는 무대의 향연과 초호화 연출로 관객들을 단번에 사로잡았습니다. 특히 박수와 떼창은 기본 감동과 재미, 흥 다 잡은 임영웅표 무대들이 이어졌고, 소통을 바탕에 둔 토크가 계속되며 임영웅 그리고 영웅시대만의 소중한 추억도 쌓였습니다. 고향에 이어 창원 역시 다양한 현장 이벤트와 포토존으로 축제의 흥을 높였고, 모두가 함께 참여하고 즐기며 콘서트의 열기를 더했습니다. 약 이만 명 삼 일 기준과 창원을 들썩이게 한 임영웅의 I am Hero는 오는 유월 십일 오후 일곱 시 삼십 분, 십일일 오후 여섯 시, 십이일 오후 다섯 시 광주에서 열립니다. 뉴스인스타 내용을 유익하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